좀 해와요.
음. 안녕. 환경생태공원.
오빠도 완전 컸어.
응. 야,
행복이랑 가고 있어요.
야.
오빠. 춥다 지금.
뭐?
<laughs> 나오니까 좋다.
어. 오랜만에 밖에 나온 소감이 어떤가요?
너무 좋아요.
<laughs>
그래, 마스크 때문에 너무 답답해.
어, 숲속.
할 수 있을까요? 턱걸이. 세 개?
힘들다. 너무 힘들다. 어, 시원해.
오빠 너무, 너무 키, <laughs> 너무 위협적이야. 너무 위협적이라고. <laughs>
어, 허리.
허리가 어때?
허리 완전 좋다.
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는데.
못하겠다, 이제. 어. 단풍. 오, <laughs> 얼굴만 보인다. 물고기들이다.
어, 물고기 진짜 많다. 한 마리 잡아갈까, 오빠?
뭔 소리고. <laughs> 여기 좋다. 아, 물고기 구경 중. 물고기.
쟤들한테 행복이 잡아먹히겠지.
행복이가 얘들한테 안 될 것 같은데. 행복이만 한데 쟤네들. 꼬물꼬물꼬물.
일어나요.
까꿍.
킹? 킹?
<laughs>
끝.
찐빵.
<laughs> 애교 부린다, 애교. 어, 온다, 온다.
어머, 자기 벌써 낯가린다. <laughs> 저 입 봐봐.
<laughs> 무서운 사람이 있어요. <laughs>
음. 얼굴 안 보여줘야 되겠다. 울어잖아. 엄마야. 벌써부터 뭐. 음, 잘 먹다, 잘 먹어.
안녕하세요. <laughs>
손을 부러졌다. 손가락 만지고.
응, 어, 손 잡고 있네. 행복아, 할아버지 손 잡고 있어? 아빠 손 진짜 크다. <laughs>
꽉 잡았다.
어, 이, 이봐라. <laughs>
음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잘 먹네. 잘 먹어.
어머니가 많이 팔더라.
무 잘 무.
아빠 너무 어색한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는 왜 올라가는데 어깨는? 아니, 한쪽 어깨는 왜 올라가는 건데 아빠?
그래 된다.
입은 왜 나오는 거야?
옷을 편하게 자네. 자,
짬 있다. 대체로 되겠다.
음.
이게 이빨도 안 닦고 자네.
이빨이 없는데 어떻게 닦아요?
옷을 편하게 잔다. 옆에 볼까?